오늘 이 밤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싶어요. 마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이 목자 없는 양 같아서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말씀을 가르치셨어요. 해는 지고 사람들은 배가 고팠죠. 제자들은 말했어요. "여긴 빈들입니다. 사람들 다 보내세요. 먹을 것도 없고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은 당황했어요. "주님, 이건 불가능합니다. 가진 게 너무 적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은 기적을 시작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할 수 없다고 느끼는 그 순간 주님은 말씀하세요. "그래, 너희는 할 수 없어. 그래서 내가 한다." 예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통해 일하세요. 주님이 찾으시는 건 능력이 아니라 예, 주님이라는 순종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이나 군중이 아닌 작은 소년의 도시락을 받으셨어요. 그 소년은 많지 않았지만 전부를 드렸어요. 5개의 보리떡과 2마리의 물고기. 세상 기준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그것을 예수님은 받아들이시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하셨어요. 그리고 나눠주셨죠. 남은 조각이 12광줄이나 되었어요. 여러분, 이 장면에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너는 너가 가진 것을 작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내가 함께하면 충분하다. 내가 그걸 통해 너와 함께 놀라운 일을 이룰 것이다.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주님께 내어드리고 있는가예요. 혹시 지금 여러분 인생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나 감당할 수 없는 짐이 있나요? 예수님은 그 문제 속에서 여러분을 부르세요. 나를 바라보아라. 내가 길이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나는 있다 라고 말한다. 내가 네게 필요한 전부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주는 그러하십니다 라고 대답할 때 기적은 시작됩니다. 풍랑이 몰아쳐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믿음은 그 고백에서 시작돼요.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우리 각자를 부르고 계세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인생, 나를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인생, 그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안에 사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말씀하세요. 두려워 말라. 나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 밤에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여세요. 그분은 여러분 안에 들어오시길 기다리십니다. 주님, 나의 모든 것, 이 작은 도시락을 드립니다. 주님이 받으시고 사용하시고 나를 통해 일하십시오. 이 고백이 우리의 심장 깊은 곳에서 올라올 때 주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